오늘은 나름 투룸을 보겠습니다. Two, 방이 두 개라는 뜻이죠. 안 믿겨지겠지만 사실입니다. 등장부터 이거 보세요. 은폐해 놓은 거. 손잡이 안 보입니다. 나름 신발장이에요. 식량 창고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등 같은 경우는 이빨이 두 개가 나가 있고요. 주방은 얄팍하기 그지없습니다. 화장실이 포인트인데 화장실부터 보겠습니다. 세면대와 변기가 한 몸이에요. 세수하다 똥 때릴 수 있고 똥 싸다 머리 감을 수 있고 서서 감기 귀찮으면 앉아서도 감을 수 있는 만능 엔터테이너 같은 똥 같은 방입니다. 뭐든지 똥으로 다 연결이 돼요. 똥 싸다 지루하시잖아요. 창문 열고 비둘기랑 대화 가능합니다. 너 오늘 차에 몇 번 깔릴 뻔했어. 대화 가능해요. 뮤턴트가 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울 수 있는 방이 되겠습니다. 이런 방이 얼마냐? 보증금 이백에 월세 이십팔만 원인데 관리비는 까먹은 지 오래됐다고 하시고요. 이 방은 큰 방이에요. 큰 방 같은 경우에 탁자가 있습니다. 포커 조직이 좋아요. 분위기도 창출되고요. 자, 두 번째 방으로 보도록, 뭐야, 말도 버벅거리네요. 술 적당히 드세요. 어제 많이 빨았습니다. 그렇습니다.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테라스가 있어요. 바깥에서 먹방 같은 거 하실 분들, 인생 일확천금 노리시는 분들 한번 방송에 도전해 보세요. 세상이 그렇게 보는 것만큼 쉽지 않구나 하고 인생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고마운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습니다.